제가 잠시 제가 만든 화목과 펠렛 겸용 화목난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그 화목을 태우다가 화목이 거의 다 타놓고 난 후에 펠렛 연소기를 집어넣거든요. 근데 이 연소기는요, 거꾸로 매달려 타는 방식이에요. 여러분 지금 저 불 나온 거 보이시죠? 지금 펠렛을 넣은 지가 1시간이 경과됐거든요. 근데 저기 막 나오는 것들이 뭐냐면은요, 지금 2차 공기가 저리 파이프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뜨거운 기류가 들어가서, 공기가 들어가서 저 불꽃에 있는 그 저기들을 한 번 더 태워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화력이 좋아요. 자, 550도가 넘어가 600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자, 위에 부분 470도, 저 뒷부분도 한번 재볼게요. 뒷부분도 430도 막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자, 또 맥반석, 요 맥반석을 한번 재볼게요. 맥반석 온도가 300도가 넘어가요. 제가 미국에서 사우나 공사를 많이 하잖아요. 이 맥반석이 한번 열받으면은요, 이 그 음이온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우나 공사할 때 스팀 뒤에다가 맥반석 울타리를 만들어서 이 맥반석 사우나를 만들어요. 제가 지금 약 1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뜨거워서 갈 수가 없습니다. 펠렛 연소기 태우는 걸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펠렛 연소기가 제가 다 타고 나면 역류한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는요, 역류 그 자체를 안 해요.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서 저렇게 태우고 있습니다. 지금 화목이 남아 있을 때 그냥 얘는 그냥 그 연소기를 속에다 집어넣어 놓고 그냥 놔두면은요, 지가 당연히 붙어버려요. 그리고 저 아까 저기 보이는 부분에 화목 그 태던 재가 많이 있었는데 원체 고열이다 보니까 다 없어져 버렸어요. 재가 생기질 않습니다. 아예 재가 안 생겨요. 자, 그리고 지금 그 펠렛 들어가는 투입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료 투입구에다가요, 펠렛 연소기를 이렇게 집어넣어놔요. 지금 거의 다 지금 타고 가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이게 역류가 자체를 안 해요, 이렇게 지금. 지금 이 혹시라도 이쪽으로 역류가 한다고 해도 펠렛이 들어가는 공기구멍이거든요. 이리 다 들어가 버린다는 얘기지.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딱 닫아 놓으면은 공기가 이리 들어가니까 저기에서 혹시라도 맨 막판에 불이 올라오면은 그 불꽃이 다시 빨려 들어가서 몸통으로 들어가 버린다는 얘기지. 제가 댐퍼는 제가 만드는 건데 시대로 만든 댐퍼예요. 댐퍼는 지금 다 최대한대로 화력을 제가 열어놓은 겁니다. 그런데 댐퍼를요, 이게 잠궈 놓으면은, 잠궈 놓잖아요. 그러면은요, 이 펠렛이 위로 올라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댐퍼를 어느 정도는 잠그더라도 살짝만 잠궈 놔야 돼. 살짝만 잠궈 놓고 여기에 댐퍼는 공기구멍을 닫아도 됩니다. 이걸 닫아도 어디론가는 공기가 들어가거든요. 자, 지금 공기구멍 닫아놨죠. 자, 공기구멍 닫아놓고 불을 한번 봅시다.
아까보다는 살짝 불이 죽었어요. 그죠? 공기구멍을 닫으니까. 그렇지만 2차 공기를 태우고 어디언가에서 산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굉장히 화력이 좋은 화력을 발생할 수가 있고, 또 이 맥반석이 이제 한번 열이 받으면은요, 최하가 2시간에서 3시간까지는 이 고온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각난로 무시하지 마십시오. 비록 난로는 조그만하지만 뭐 많은 분들이 뭐 20평대네 뭐 30평대 하는 거요. 이거 40평대에도 그 화력이 나옵니다. 이 불은요, 거리가 있어 가지고 아무리 화력이 좋아도요, 먼 거리까지는 그 열기가 가지 못합니다. 제가 이거 심혈을 기울여서 올해 이걸 만드는 화목난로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잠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펠렛 연소기를 별도로 이렇게 구입하셔서 제가 만든 화목난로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요, 정말로 높은 온도의 화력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집이 지금 아파트 꼭대기층이거든요. 근데 제가 더워도요, 일부러 날마다 이렇게 불을 피워요. 왜 그러냐면은 불을 피우면서 화목난로에 대한 그런 원리를 알고 싶어서 계속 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화목난로, 펠렛 겸용 난로에 도움이 되고자 제가 일부러 갑자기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